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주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와 함께 여러 대답을 드리고 갈게요. 커뮤니티에도 올려놨는데 뭔가가 전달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제 정말로 감사의 인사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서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를 만큼 감사하거든요. 이건 받아서 롤온을 사용해 봤는데 너무 좋아서 감사하다는 얘기. 아이크림 세 개와 선크림 두 개 이렇게 이 구성 전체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거 오만 칠천 원, 삼만 팔천 원, 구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구만 오천 원을 구매했을 때 폼크림, 폼크렌즈 오만 원짜리 몇 개 줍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물어보고 있거든요. 지금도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톡 오고 있거든요. 두 개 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문이 폭주한 이유는 이것 구매를 하고 한 개만 올 거라고 생각했던 폼크렌즈가 두 개가 와서 주문 폭주를 한 거죠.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본품이고요. 너무너무 세정력도 좋고 거품도 좋고 사용하고 나면 속건조가 없습니다. 너무 좋은 아이거든요. 얘기했죠, 저번 시간에. 원래는 이게 같이 공동구매 구성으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미팩티비와 베제사이데알이 단독 콜라보 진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매가 너무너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사신 분들이 다시 산 거죠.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주문 폭주가 이루어진 건 물건을 받고 사용을 해보고 하루 정도 사용을 해봤거나 아니면은 이 제품이 왔는데 눈가에 석석석 발라보고 폼크렌즈를 갖고 세수를 해봤는데 이건 뭐지? 선크림 발라봤는데 눈시림 없고 피부톤 브라이트닝 효과 있으면서 너무나 깨끗하게 완벽하게 발리고 이래서 오늘 하루 종일 너무나 감사한 전화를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리고 여러분들 가격에 대해서 자꾸만 물어보셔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커뮤니티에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널 보는 사람은 보고 못 보는 사람은 아예 못 보시는 것 같아요. 글을 올려도 아니면 이벤트 당첨을 올려도 보시는 분들만 보고 못 보는 분들은 항상 못 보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물어보는 아이크림, 아이크림 한 개는 원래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인데 공동구매가는 오십 퍼센트를 해갖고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이고 이거 두 개만 구매를 하시면 한 개 이만 칠천 원씩 오만 사천 원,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 만 구천 원씩 오만 칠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구매하실 이유가 없죠. 오만 사천 원 주고 삼천 원만 더 주면 세 개가 되는데 이거 세 개 구매는 오만 칠천 원이고요. 여러분들 크레마솔라 선크림 유브이 차단지수 오십 지수로서 정말로 백탁 없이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를 같이 이용해서 발림성 좋고 지속력도 연결되고 너무나 좋은 이 아이 같은 경우 한 개는 오만 원입니다. 공동구매가는 이만 오천 원이고요. 두 개를 사시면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 삼만 팔천 원 이 두 개에도 이 폼 클렌저는 하나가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구매하시고 이렇게 세 개 구매하시면 구만 오천 원인데 여기에 폼 클렌저가 오만 원짜리가 두 개가 가는데 주문이 폭주 안 할 수가 없고 전화통이 불이 안 날 리가 없겠죠. 왜냐하면 원래 이렇게 이거 폼 클렌저 하나만 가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회사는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싼 가격에 베제사이데알 제품을 사용을 해보고 앞으로 사용 계속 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혜택을 드리는 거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켠 이유를 잘 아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같냐면 여러분들 받아보셨죠? moisturizing 시엘로 앰플. 얘 같은 경우에는 제품 하나에 앰플 이거 두 개가 가거든요. 이 아이 너무나 진짜 적극적인 수분 보충에도 도움이 되고요. 이 앰플 굉장히 써보면 알겠지만 오늘 전화를 제일 많이 받은 것 중에 폼 클렌저가 두 개 왔는데 미팩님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전화 제일 많이 받았고요. 이거 두 개나 받을 것 같으면 나 이거 또 세트 쟁여놓고 싶은데 쟁여놔도 됩니까? 아마도 그 물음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정말로 전화통 불나게 만들었던 거, 이 아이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은데 왜 공동구매 안 해줍니까? 이거는 공동구매를 안 해드린 게 아니고 구성에는 없었고요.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용해보시고 좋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 구성에는 없지만 제가 회사랑 한번 상의를 해볼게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것들 잘 사용하시고 목욕탕 갈 때 써야지 하고 절대 밀어놓지 마세요. 아낌없이 있을 때 잘 사용하세요. 제가 저번에 흑설탕 에센스 얘기하면서 얘기했죠. 아끼면 응가된다고. 사용할 수 있을 때, 바를 수 있을 때, 먹을 수 있을 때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건강 잘 챙겨서 얼굴 예뻐지고 안 늙는 것도 건강 챙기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얼굴 보고 스트레스 안 받으면 그것도 충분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선물로 가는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선물로 누구한테 줘도 욕 절대 안 들어먹어요. 아마 아까워서 못 줄 겁니다. 사용해 보시면 아마도 이게 원래 본품 구성으로 같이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공동구매를. 근데 미팩티비와 베제사이데알에서 콜라보로 처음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린 거거든요. 이거 구만 오천 원짜리 아이크림 세 개랑 선크림 두 개 구만 오천 원짜리 구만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하고 한 구매해도 구만 오천 원 절대 아까울 이유가 없는 게 폼크렌저 오만 원짜리 두 개가 갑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돈은 구만 오천 원 줬지만 이십만 원을 벌고 가는 거거든요. 이십만 원이 뭡니까? 그보다 훨씬 더 큰 금액.
아이크림 세 개만 해도 이십, 삼, 칠, 이십일, 이십일만 원이고 폼 크렌즈, 아니 선크림 두 개 십만 원, 삼십일만 원. 암튼 삼십만 원을 벌고 가는 거니까 제가 영상 커뮤니티에 다시 올려드릴까, 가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다시 올려드릴까 하다가 영상을 켰거든요. 음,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분들은 볼 수, 보고 못 보시는 분들은 항상 못 보시는 것 같아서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고요. 진짜 지금도 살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한 개라도, 아니 공동구매로 삼만 오천 원 주고 한 개라도 사용을 해 보십시오. 왜 이렇게 저렇게 또 흥분을 하는지. 이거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대박이에요. 마사지, 얼굴 마사지 딱히 안 하셔도 될 만큼 이렇게 주름이 있는데 문질문질 문대문대 해주시면 주무시기 전에 해주셔도 되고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갖고 세수하고 화장하기 전에 눈가에 이렇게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다크서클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 피부를 보호해 주는 데도 도움이 되고 브라이트닝, 화이트닝 효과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크림, 선크림, 폼클렌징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고품격 화장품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거든요. 소개해드린 제품이 모쪼록 여러분들 피부를 빛나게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정말로 놓치면 안 되는 공동구매입니다. 이 가격으로 아마도 미팩티비가 아니면 나올 수 없는 가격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너무나 정말로 저는 이 제품 진짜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 이 폼크렌즈가 열 개면은 도대체 열 개, 열 개면 두 개에 하나면 몇 개를 구매해야 될까요? 아이크림 기본 열 개, 스무 개는 돼야 될 거고 선크림 최소한, 최소한 열 개는 돼야 되겠죠. 저도 사야 되니까, 사야 되니까 이 금액에 사는 건 지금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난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